현 시점 미국에서 가장 핫한 종목을 정리해드리는 미국주식연구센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구 일 다룰 종목은 바로 아처 에비에이션 되겠습니다. 자, 아처가 최근 몇 달 사이 좀 눈에 띄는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유럽 경쟁사로부터 대규모 특허를 사들이고 한국과 일본에서 새로운 파트너십을 체결을 했으며 심지어 로스앤젤레스에 있는 공항 하나를 통째로 인수까지 했습니다. 아, 그리고 최근에 삼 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 이러한 공격적인 확장에도 불구하고 최근 아처 주가는 오히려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관점에서 괜찮은 자리인지 아, 이번 컨텐츠에서는 아처의 삼 분기 실적과 함께 주가 차트 분석까지 마지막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경쟁사 조비 에비에이션과 함께 제가 꽤나 자주 다루는 종목인데 빠르게 기업 리뷰 먼저 해보겠습니다. 아처는 음, 도시항공 모빌리티, 어, Urban Air Mobility UAM 시장의 선두주자 중 하나로서 수직 이착륙이 가능한 전기 항공기 eVTOL을 개발을 하고 있는 미국 스타트업입니다. 회사는 이천십팔 년에 미국 실리콘밸리 산타클라라에서 설립이 됐는데요. 어, 아처가 개발 중인 이 그 항공기